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평일 저녁 일곱 시 지역 이슈의 생생한 흐름을 한눈에 보여드리는 생방송 티비에스 세븐 시작합니다. 장애인 태권도 국가대표를 선발하는 과정에서 변칙적인 운영으로 공정성에 심각한 문제가 있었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참가자 접수가 이미 마감됐는데도 대한장애인태권도협회가 추가 접수를 받으면서 특정인에게 혜택을 줬다는 의혹인데요. 양아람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지난해 시월 초 치러진 이천이십이 년도 장애인 태권도 국가대표 선발대회. 이 대회 참가를 위한 접수 마감 시한은 당초 구월 이십육일 오후 다섯 시까지였습니다. 그런데 마감 시한을 하루 넘겨 대한장애인태권도협회는 갑작스럽게 문자 하나를 발송합니다. 대회 참가자를 추가로 모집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추가 접수는 한 시간도 채 안 돼 마감됐는데 협회 홈페이지에 공개된 최종 명단을 보니 이 사이 네 명의 선수가 참가자에 새로 포함됐습니다.
동네 대회도 아니고 하물며 나라를 대표하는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이런 특정 선수가 접수를 못했는데 그 선수를 위해서 추가 접수를 받은 건 그런 모양새밖에 안 되니까 너무 좀 화가 나고 어, 울분이 좀 났습니다.
이해하기 어려운 대표 선발 과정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협회는 참가 접수 마감 이후에 하루 동안 참가 신청서 수정 기간을 뒀습니다. 누가 어떤 체급에 출전하는지 참가 선수 명단도 함께 공개했습니다. 맞붙고 싶지 않은 선수가 있다면 체급 변경을 통해 피해갈 수도 있다는 건데 실제 체급을 바꾼 선수도 확인됩니다.
본인 소속만 열람이 가능한 상태에서 체급이 잘못 기재가 됐기 때문에 변경한다라고 하면 이해는 되지만, 모든 선수가 다 열람할 수 있는 인터넷 상에 공개를 해놓고 체급 변경을 한다는 자체는 내가 그 선수와 비껴나갈 수 있게끔 대진을 조작할 수 있는.
국가대표 선발대회에 참가하려면 자신이 선수로 등록된 팀 지도자를 통해 신청해야 하는데 협회는 이 규정을 어기고 다른 팀 소속으로 출전한 참가자를 받아주기도 했습니다. 해당 선수가 뒤늦게 소속을 수정했지만 이미 마감 시한을 넘긴 뒤였습니다.
오후 세 시까지 소속을 변경했다라는 것을 선수 등록 시스템에다가 등록을 해서 변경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도 안 한 거죠. 이제 협회 전무는 일관된 말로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말만.
대한장애인태권도협회는 대회 참가자를 추가 접수한 결정은 온라인 신청 방식이 어렵다는 민원을 받아들인 전문체육위원회 의결에 따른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온라인 하는데 어려움이 있다 하니 조금 시간을 연장해 줬으면 어떻겠느냐. 그렇게 해가지고 좀 책임에서 어, 그러면 그렇게 받아라. 어, 규정을 다 그렇게 지켜서 했던 부분인데 다른 사람이 뭐 피해를 보는 게 있었던가요?
협회는 체급 변경과 마감 시한을 넘긴 소속 수정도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일부 선수들은 협회의 불공정한 선발 절차로 피해를 본 사람과 특혜를 받은 사람이 분명히 존재한다며 민원을 제기했습니다. 현재 문화체육관광부 산하 스포츠윤리센터와 대한장애인체육회는 선수들에게 이런 내용의 민원을 접수하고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티비에스 양아람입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와 위중증 환자 수가 연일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영 시 기준 신규 확진자 수는 전날보다 사백구십 명 줄어든 삼천칠백십칠 명으로 사흘 만에 사천 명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일주일 전과 비교하면 천백오십칠 명 줄어든 수치입니다. 위중증 환자 수도 전날보다 마흔세 명 적은 팔백삼십구 명으로 집계돼 지난해 십이월 칠일 칠백칠십사 명 이후 삼십일 일 만에 최소로 줄었습니다. 정부는 다만 현재 확진자 발생 규모 등이 다소 안정세를 찾은 것으로 보인다면서도 단계적 일상회복을 시작한 지난해 십일월 일일 상황과 오늘 또는 최근 일주를 비교하면 여전히 유행 규모와 위험도는 높은 상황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정부는 또한 다음 주 일요일인 십육일 종료되는 현행 거리두기 체계의 연장 여부를 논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기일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제일통제관은 브리핑에서 이같이 말하고 운영시간, 사적 인원 규모 등 많은 소상공인들의 여러 의견을 종합적으로 검토해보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난달 말부터 투명 페트병 분리배출 의무화 조치가 전국 단독주택으로까지 확대됐습니다. 하지만 정해진 요일에만 배출할 수 있고 별다른 유인책도 없어 시민들의 참여를 끌어내긴 어려운 상황인데요. 서효선 기자가 실태를 취재했습니다.
서울 영등포구의 한 아파트 분리수거장입니다. 투명 페트병을 별도로 배출하는 자루가 설치돼 있지만 안을 들여다보니 다른 재활용 쓰레기들과 뒤섞여 있습니다. 지난해 말부터 투명 페트병 별도 분리배출 제도가 확대 시행되면서 앞으로 공동주택과 단독주택에선 투명 페트병을 별도로 배출해야 합니다. 내용물을 전부 비운 뒤 라벨을 떼고 납작하게 밟아서 뚜껑까지 닫아 배출해야 하는 투명 페트병. 배출도 사는 곳에 따라 목요일이나 금요일에만 할 수 있습니다. 번거롭지만 이렇게 투명 페트병만 따로 수거하는 이유는 좋은 상태의 페트병을 고품질 재생원료로 재활용해 옷이나 가방 등으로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제도의 안착은 이제 인지도와 참여율에 달렸습니다. 현장을 둘러보니 여전히 투명 페트병은 다른 재활용 쓰레기와 함께 버려지고 있었습니다.
별도 배출이 의무화된 사실을 모르는 경우가 많은 데다 번거로움을 감수하고 분리배출에 동참할 만큼의 인센티브가 없기 때문입니다. 일례로 서울 종로구 등에서 시행했던 투명 페트병을 종량제 봉투와 교환해주는 캠페인은 예산을 이유로 규모가 줄거나 중단됐습니다.
이제 작년 예산 집행한 걸로 그거는 이제 끝났는데.
그나마 관악구와 동작구 등이 동주민센터 앞에 스마트 수거함을 설치해 주민들의 참여율을 끌어올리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재활용품 바코드를 태그해주세요.
페트병을 수거함에 넣으면 하나에 십 포인트로 환산해 음료로 교환하거나 현금으로 돌려받습니다.
투명 페트병이랑 일반 플라스틱은 분리해서 배출해야 된다는 걸 이런 어, 포인트 적립되는 스마트 수거함 이용을 통해서 재미있게 알려드리고자 설치하게 됐고요. 올해는 일곱 개 정도 더 추가해서 확대 운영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페트병 열 개에 작은 우유 하나를 주는 등 보상이 작게 느껴지는 데다 기프티콘 품목과 수량이 제한적인 점은 아쉬운 점으로 꼽힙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음료수, 뭐 우유가 아닌 생활용품을 조금 더 확대해서 좀 쓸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피자는 이 주에 한 번씩 그 시간 타임이 딱 정해져 있는데 그 타임에 거기 시간 맞춰서 들어가기가 쉽지 않아서.
스마트 수거함이 일부 동주민센터 앞에만 설치돼 있어 아쉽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동작구 내에서 몇 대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조금 더 활성화되어서 동작구 내에도 더 많은 개수를 늘렸으면 좋겠고.
정부는 올해 투명 페트병 회수기 설치를 확대해 시민들의 편의성을 개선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제도 자체의 인지도가 워낙 낮고 보상은 부족한 만큼 제도 안착을 위한 고민이 조금 더 필요해 보입니다. 티비에스 서혜선입니다.
서울 지하철 사 호선 연장과 경전철 신림선 등 신규 철도 노선이 곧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기대가 컸던 만큼 출퇴근 교통 여건도 크게 향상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올해 더 촘촘해지는 수도권 철도망을 시티톡 이강훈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새로 지은 지하철 출입구에 아직 출입을 금하는 문구가 붙어 있습니다. 서울 지하철 사 호선 연장선의 출발역인 진접역입니다. 진접선은 기존 사 호선 종점인 서울 당고개역에서 남양주, 별내, 오남, 진접지역 등을 연결하는 노선. 진접선은 당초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서 지난해 오월, 다시 지난해 말로 몇 차례 개통이 미루어졌는데요. 시험 운전을 마치는 대로 곧 실제 운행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종합 시운전을 지금 진접선 하고 있습니다. 올해 삼월에 개통할 준비하고 있거든요. 개통식 날짜는 국토부에서 정해줘야 했기 때문에 아직은 정확한 날짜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진접선 건설이 제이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담겨 나온 건 이천십일 년. 지역 주민들은 십 년이 넘는 기다림 끝에 노선 개통이 다가온 것에 복잡한 마음을 드러냅니다.
기다린 거야 이루 말할 수 없죠. 뭐 수년간을 지금 미뤄지면서 어, 대중교통에 대한 피로감이나 출퇴근 시 굉장히 많이 힘들었죠. 곧 개통을 한다 그러니까 기대들이 큰데 어, 그동안에 참 마음고생들 많이 했죠. 자꾸 늦어지는 바람에.
여기 처음 지어진다고 했을 때부터 좀 많이 기다렸었는데 삼월 달부터 지어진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뭔가 그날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작년 십이월 달에 지어진다고 들었었는데 점점 어, 미뤄져 갖고 약간 좀 그 부분은 좀 아쉬웠어요.
진접선 외에도 올해 수도권에선 최대 네 곳에서 신규 전철 노선이 개통합니다. 먼저 우이신설선에 이은 서울의 두 번째 경전철 신림선이 오는 오월 말 운행을 시작합니다. 여의도와 관악구 서울대 사이를 불과 십육 분에 오가는 노선으로 일 호선 대방역, 칠 호선 보라매역, 이 호선 신림역 등에서 환승이 가능합니다. 앞으로 역사 내부 공사와 시운전 절차 등이 남아있는데 지난 삼 일 오세훈 서울시장과 시민들이 먼저 시승에 나섰습니다.
참 오래 걸렸어요. 이게 처음에 결정한 게 이천팔 년도에 결정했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몇 년이에요? 이, 십, 십삼 년, 십사 년 걸린 거예요. 함께 탑승을 하셨던 시민분들의 소감은 아, 좀 더 소음이 줄어들었고 그리고 승차감도 좀 부드럽다 이런 말씀을 아까 하셨는데 시범 운영 기간을 통해서 어, 불편하신 점이 있다면 최소화할 수 있는 아, 그런 기간이 아직도 한 오 개월 정도 남았으니까요.
강남구에선 신분당선 강남신사 연장 구간이 오월에 개통식을 엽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착공한 지 육 년 만으로 지하철 삼 호선 신사역과 칠 호선 논현역, 구 호선 신논현역이 이 노선을 통해 하나로 꿰어집니다. 경기도 부천 지역에선 지하철 서해선의 일부인 소사 원종 구간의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서해선은 현재 일 호선 소사역과 안산 원시역 구간이 운영 중으로 소사에서 김포공항, 고양 대곡, 일산역에 이르는 구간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 개통 예정입니다. 이 가운데 부천 관내인 소사 원정 구간이 오는 오월 먼저 개통할 것으로 알려졌는데 국토부는 현 시점에서 정확한 개통 시기를 말하기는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우리가 노력은 해보겠다 이렇게 했던 거지 개통된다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상반기가 될지 하반기가 될지 그건 아직 모르겠어요. 지금 차량 종합 시험 운전 이제 그 진행 중이거든요. 그게 약 한 칠 개월 걸려요 원래.
경기 북부에 계획된 일 호선 동두천 연천 구간 연장 개통은 당초 계획한 올 십이월에서 이, 삼 개월 더 밀릴 전망입니다.
올해 십이월 개통을 목표로 추진을 했었는데요. 개통 일정을 아직 확정을 짓지는 않은 상황이고요. 팔월 달에 종합시행 운행을 거쳐서 그 개통 일자는 정확하게 결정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삼 개월 정도 좀 부족한 상황인데 결과에 따라서 이제 개통 일자는 확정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서울 강동구와 구리, 남양주 별내를 잇는 팔 호선 연장선 별내선은 올해 말까지 큰 공사를 마무리하고 운행 준비를 거쳐 내년 구월 개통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시티톡이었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올해 코로나십구가 끝날 수 있다는 낙관적인 전망을 하지만 오미크론 변이, 물가 상승 등으로 올해 경제 상황에 대한 전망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올해 역시 불확실성이 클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개인 투자자들, 이른바 동학개미들의 고심이 깊어지고 있는데요. 워렌 버핏, 조지 소로스와 함께 세계 삼 대 투자자로 불리고 있죠. 리먼 사태 등 주요 경제 위기와 트럼프 당선까지 예상했던 짐 로저스 회장에게 올해 산업 전망과 투자법을 직접 물어봤습니다. 온세계 최형주 기자입니다.
Will twenty twenty-two will be your most successful year as an investor? To take a look ahead, we are pleased to welcome legendary investor, best-selling author, and also the co-founder of the Quantum Fund, Mister Jim Rogers. Well, Happy New Year, Mister Rogers.
I'm delighted to be here. I am certainly a fan of T B S, and I am a fan of Korea.
Well, we are entering the third year of COVID nineteen, and we'd like to know your prospect of the new year and how you see the stock markets.
You know, we've had the, the most extended bull market in American history ever. I suspect we're going to have strength, uh, and, but when we see weakness, the central banks around the world are going to print more money. Then we will have a, another rally. But I imagine that will be the last rally. And by next year, the bull market will be over.
Uh, what are the factors that you are watching closely, and what would be the major threats to global economy?
Epidemic is a big threat, but I, I, I hope or don't expect more epidemic this year. Big threat is rising interest rates and rising inflation, and we're going to have more inflation. Later, we're going to have rising interest rates, and that will be the end of the bull market.
Right. Uh, well, you, in fact, have warned the bear market in the I mean, worst bear market in your lifetime. What would trigger this, and would it happen anytime soon?
two thousand eight and two thousand nine, we had a big market problem because of too much debt. Since two thousand nine, the debt everywhere, everywhere has skyrocketed. Even China has a lot of debt now. So the next <laughs> bear market has to be the worst in my lifetime because the debt is so, so, so much higher. I'm not trying to scare people. I'm just talking reality.
Right now, number one economic concern is inflation. So how can we hedge the inflation?
Inflation means rising prices. And so if you own the things that go up in price, then you will probably protect yourself and you will make a lot of money. I own commodities because if there's inflation, prices of wheat and copper and real goods are gonna go higher. And so I hope I protect myself and make money.
Is there any specific sector that you are closely following or you think that people should invest?
Well, I own some silver. Uh, Miz Choi, silver is down sixty percent from its all-time high. That's not a bubble. You know, sugar is down sixty percent from its all-time high. I own things that are down a lot. I mean, Samsung goes up all the time. Apple goes up nearly every day. Those, some stocks are starting to form bubbles. As I look around the world, the cheapest assets are commodities.
Well, you just mentioned that you have a Korean stock. Uh, may I ask which one?
Transportation has been hurt. Tourism has been hurt by the epidemic. Uh, there are a couple of things that I do own, um, but Miz Choi, I've learned that if I mention stocks, people buy them even if they don't know anything about them, and that is not good.
Well, many young investors are now turning to cryptocurrency, and it's been a new gold for young investors. How do you view the investment in cryptocurrency?
I have never bought nor sold any cryptocurrency. I've done well. There are a lot of people who've lost a huge amount of money in cryptocurrency. The problem I foresee is that if they become successful as currencies, which the optimists say they will, then the governments are gonna say no. Certainly not the U S government is going to want to lose its control over the money.
What kind of advice would you give to millennials and the Gen Z who are becoming the new investors in the stock markets?
A lot of new people, and they're usually young people, they come rushing into the market. They think it's easy. They think it's fun. My advice to all of them is be very, very careful. Please, please do your research. Find out how these things work, because there have been bear markets forever. We will have more bear markets. And be very, very careful. Do not listen to hot tips, because most people lose money in the investment world.
All right. Okay. Well, thank you so much for your time.
주말인 내일도 오염물질이 축적되면서 대기질이 좋지 않겠습니다. 수도권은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까지 치솟겠습니다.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은 영하 사 도, 낮 기온은 오 도로 예상됩니다. 내일 밤부터 모레 새벽 사이 중서부 곳곳에는 눈이 조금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전 세계 코로나 확진자 수가 약 이 년 만에 삼억 명을 돌파했습니다. 봉쇄와 격리, 거리두기와 백신 접종, 고군분투에도 불구하고 코로나는 여러 변이를 거치며 여전히 맹렬한 기세인데요. 우리는 지금 겨울 추위의 절정을 보내고 있지만 곧 입춘이 다가옵니다. 따뜻한 봄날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지금의 어려움을 잘 견뎌낸다면 코로나 종식이란 새해 희망도 이뤄질 거라고 믿습니다. 생방송 티비에스 세븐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